는 괜찮아?
저요?
책 다 풀어왔어? 워크북? 안 풀어왔어?
저 조금 풀고 클리닉 때 나머지 풀려고요.
그래 언제 올 건데?
이번 수요일 날 오려고요.
오케이, 오케이. 주말에 웬만하면 와.
네.
다음 주로 넘어가지 말고. 자, 시작합시다. 그러면 그 책은 가방에 넣고 2학년 1학기 개념책 펴세요. 1단원이 유리수와 순환소수예요. 유리수와 순환소수. 유리수와 순환소수. 순환소수란 말을 아직 배워본 적이 없잖아, 그지? 순환소수란 말을 딱 들었을 때 어떤 느낌이야? 느낌이. 순환소수. 어떤 소수를 순환소수라고 할 것 같니?
그만 끊기지 않는 거.
어? 끊기지 않는 거? 그러면 파이가 순환소수일까? 파이? 파이가 3.14, 1592,
그건 무한소수 아니에요?
무한소수야. 무한소수인데 파이가 순환소수일까? 끊기지 않는 거면 그건 무한소수야. 끊기지 않고 계속 나가는 거 얘기하는 거지? 그치? 딱 끊어지지 않고 계속 가는 거? 그런 건 무한소수. 딱 끊어지는 건 유한소수. 네, 무한소수의 두 종류가 있어. 아까 얘기한 파이 같은 건 3.14, 1592, 이거 말고 어떤 게 있냐면 0.121212 이거.
음,
같은 게 반복되고 있지.
음.
1하고 2만 계속해서 순환 반복되고 있잖아. 이런 걸 순환소수라고 하는 거예요. 둘 다 무한소수야, 그지? 둘 다 무한소수인데 이런 걸 갖다가 뭐라고 한다? 순환소수라고 한다. 알았지? 일단 수체계를 좀 볼 건데 너네가 아직은 유리수까지밖에 모르기 때문에 유리수로 합니다. 자, 유리수는요. 정수하고 정수가 아닌 유리수. 정수 곱하기 유리수가 아니고 정수가 아닌 유리수라는 뜻이야. 예. 자, 정수가 뭐예요? 너네가 알고 있는 정수 세 가지씩만 얘기해봐.
1, 2,
또, 좀. <laughs> 세아가 지금 얘기한 건 자연수야.
음,
물론 정수 맞아. 자연수는 다르게 얘기하면 양의 정수라고 합니다. 정수 중에서 플러스인 거. 그리고 0도 있고 음의 정수가 있지. 그러니까 이제 정수 세 가지 얘기해봐라 그랬으면은 3, 0, 마이너스 3 이러면 좋았죠.
어,
정수 세 가지만 얘기해봐. <laughs>
1, 0, 마이너스 1,
5, 0, 마이너스 5.
그래. 그게 자연수 0, 음의 정수 합쳐가지고 뭐? 정수예요. 그러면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뭐 있지? 너네 소수 중 아무거나 뭐 또 두 개만 얘기해봐.
소수. 3분의 1,
3분의 1,
막 0.7, 0.9.
막 0.7. 그래. <laughs>
5분의 1,
5분의 1,
0.1,
0.1.
여기까지만 하자고. 그럼 너네는 저 정수가 아닌 유리수에 음수는 없니?
마이너스
여기 마이너스 붙어도 상관없어. 여기 마이너스 붙어도 상관없는 거야. 알았지? 이런 게 정수가 아닌 유리수고 합쳐가지고 이걸 다 이제 유리수라고 하는 거예요. 마이너스 5는 유리수다. 맞아 틀려?
맞죠?
맞는 거예요. 알겠죠? 이 유리수가 뭐냐라고 너네 누가 묻는다면 딱 이렇게만 얘기합시다. 몇 글자인지 볼까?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 수. 끝. 유리수가 뭐다?
분수보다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 수가 유리수입니다. 마이너스 5는 왜 유리수야? 1분의 마이너스 5라고 할 수 있잖아. 더 정확하게 말하면 정수분의 정수로 나타낼 수 있어야 돼. 정수분의 정수로 나타낼 수 있어야 돼. 알았지? 뭐 0.1은 어떻게 나타낼 수 있어? 10분의 1 이렇게 나타낼 수 있지? 근데 요거 말고 또 뭐도 있냐면은 이거. 이것도 유리수입니다. 그 말은 뭐지? 얘를 분수로 바꿀 수 있다는 얘기거든. 그걸 이제 오늘 배울 거야. 이런 걸 뭐라 부른다고? 순환소수. 뭐라고?
순환.
순환소수라고 부른다고. 알았지? 자, 소수의 분류. 소수라는 거는 둘로 나눠지는데 유한소수가 있고 뭐가 있다? 무한소수가 있다. 소수가 있다. 근데 그 무한소수가 둘로 나눠져요. 무한소수가 둘로 나눠집니다. 순환하는 애가 있고 순환하지 않는 애가 있어요. 알겠어요? 이거는 무조건 유리수입니다. 왜? 분수로 바꿀 수 있잖아. 10분의 100분의 1000분의 할 수 있잖아. 그지? 유한소수면. 알지? 순환소수 유리수입니다. 왜? 곧 배울 거라고. 분수로 바꿀 수 있어. 순환소수는. 너네 0.333 알지? 얘는 뭐를 한 결과니? 1을 3으로 나눈 결과야. 3분의 1로 바꿀 수 있어. 맞지? 바꿀 수 있어요. 순환소수는. 이거 이따 배울 건데 99분의 12라고 바꿀 수 있어요. 왜 그렇게 되는지는 배우게 될 거야. 좀 쉬고 있어. 뭐 질문할 거야? 채점할 거야?
채점이요.
그럼 이따 갈게. 알겠지? 이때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분수. 뭐 분수 중에 유한수로 나타낼 수 있는 걸 얘기하는 건데 이거 여기 넘어가서 얘기해 줄게. 알았지? 이쪽 옆에 보자. 옆에 봅시다. 다음 수를 보기에서 모두 고르세요. 그랬죠? 그죠? 다음 수 중에서 양의 정수 뭐 있어? 잠깐 하기 전에 4분의 12 같은 건 약분해서 3으로 바꿔놔.
바꿔놨어? 자, 양의 정수 하면 뭐라고 하면 돼? 플러스 4분의 12 쓰면 되는 거야. 그럴 때 또 3이라 쓰지 말고 쓸 때는 4분의 10 플러스 4분의 12라고 쓰세요. 그밖에 없지? 정수는 마이너스 6, 0, 플러스 4분의 12. 끝. 음의 유리수는 마이너스 붙은 거 다 쓰면 되겠죠? 알겠습니까? 그 아래 봅시다. 아래 봐요. 그 소수로 바꿀 수 있지? 그지? 너네 소수로 바꿀 때 어떻게 바꿔? 이거 나누기 이거 하면 되는 거죠? 이거 나누기 이거 하면 되는 거 알지? 그래서 유한소수인지 무한소수인지 직접 해봐야 돼. 한번 해봐요. 좀 이따가 이제 나눠보지 않아. 자, 뒤에 넘겨서 개념 3 설명해 줄게요. 유한소수를 분수로 나타내면 어떤 특징이 있느냐를 보고서 우리는 분수를 거꾸로 분수로 주어진 수가 얘가 유한소수가 될지 무한소수가 될지를 알 수 있어. 거기서 밖에 나오는 무한소수는 무조건 순환소수가 된다. 왜냐면 유한소수인지 무한소수인지 일단 분수를 갖다가 분수를 바꿨을 때 유한이냐 무한이냐 그랬잖아. 그지? 방금 해봤을 때 유한 있고 무한 있고 그렇지? 무한도 있지, 그지? 근데 계속 같은 게 반복되지 않아요? 맞지? 반복되고 있잖아. 왜 그러냐면 유한소수면은 뭐 당연히 그러니까 분수로 이미 나왔다는 건 그게 무슨 수란 얘기야? 유리수란 얘기라고. 유리수. 어? 유리수란 얘기라고. 알겠지? 유리수기 때문에 이거 아니면은 이거가 아니고 이제 요건 거죠. 요거. 얘는 아니라고. 얘는 유리수가 아니야. 유리수가 아니에요. 얘는. 그런 수를 나중에 배우는데 무리수라고 불러. 유의 반대 무잖아. 그지? 그렇게 하게 되는데 그러니까 분수를 갖다가 소수로 바꿨을 때 유한이냐 무한이냐 했으면 이 무한은 무조건 뭐다? 순환소수가 될 건데 어떤 경우에 유한이 되고 어떤 경우에 순환이 되는지를 나눠보지 않아도 알 수 있다는 거야. 유한소수를 분수로 바꿔보면 어떤 특징이 있는데 공통된 특징이 뭐가 있냐면 얘는 10분의 3이고 얘는 100분의 12고 얘는 1000분의 213이지. 그러면 요 분모를 갖다 소인수분해하면 2 곱하기 3이거든? 아, 뭔 소리야. 2 곱하기 5요. 얘는요, 약분하잖아. 4, 32, 4, 25. 그래서 분모가 5의 제곱이야. 맞지? 분모가 5의 제곱이라고. 얘는요, 약분 안 돼. 그러면 얘 뭐 되냐? 2의 세제곱 곱하기 5의 세제곱 되거든? 10의 세제곱이니까 10이 2 곱하기 3이잖아. 그걸 세제곱하면은 세제곱, 세제곱 이렇게 나오거든? 그랬더니 분모에 다 뭐나 뭐만 있어? 2 또는 5만 있죠. 2나 5 말고 다른 게 안 껴있어. 유한소수는. 그지? 그러니까 나중에 거꾸로 할 때 어떻게 생각해? 너네가 지금 했던 거 찾아보면은 유한소수 나오는 분수는 약분하고 나서 기약분수를 만들어 놓고 나서 뭐 먼저? 기약분수 먼저 만들어 놓고 분모를 갖다가 소인수분해 하잖아?
그럼 뭐만 나와야 된다? 2나 5만 나와야 돼. 다른 게 3이나 7이나 11이나 13이나 이런 다른 소수가 껴있잖아? 순환소수로 바뀝니다. 알겠죠? 유한소수면 분모에 2나 5만 있어야 돼요. 2, 5가 다 있을 필요도 없어. 2 있든지 5 있든지 둘 다 있든지. 알겠지? 그런 게 이제 유한소수로 바뀌게 되는 거고, 그러면 3번 같은 경우에 밑에 3번 보면은 응? 4분의 1을 갖다가 유한소수로 바꿔보란 얘기지. 20분의 3 이건데 4분의 1은 2의 제곱분의 1 아니니? 그러면 분자 분모에 뭘 곱하느냐? 5의 제곱 5의 제곱 곱해주는 거예요. 5의 제곱 5의 제곱 곱해줍니다. 그러면 분모가 뭐가 되냐면 100이 됩니다. 왜? 2 곱하기 5가 10인데 그게 두 개 있는 거거든. 그리고 위에는 5의 제곱 25죠. 분소, 이거 소수로 바꾼 뭐야? 0.25인 거 알죠? 다음 얘 보자. 얘는 분모 소인수분해 약분 더 이상 안 되거든. 뭐 먼저 했어? 기약분수. 약분 다 해놓고 약분 되어 있어. 그러면 2에 이거 소인수분해 보면 이거거든. 응? 2는 두 개 있는데 5가 몇 개야? 한 개잖아. 그럼 위아래 뭘 곱할까? 5를 하나씩만 곱하면 돼. 개수를 맞춰주면 되거든. 그랬더니 밑에가 2의 제곱 곱하기 5의 제곱이고 위에는 3, 5, 15란 말이야. 이러면 얘가 뭐냐면 100이야. 위에는 15고. 그래서 0.15가 되는 거야. 이해 갑니까? 밑에 있는 4번 할 수 있겠어? 뭐 먼저 하라고? 약분 먼저 하고 분모를 소인수분해 했을 때 2나 5만 있는지 다른 것도 있는지 확인해서 유한인지 무한인지를 나타낼 수 있는 거야. 알았지? 8쪽의 나머지 문제들 한번 풀어보고. 서진아 괜찮니? <laughs> 자, 괄호 2번에 5 플러스 1.3 4분의 2, 괄호 3번에 플러스 1.3 마이너스 0.8 4분의 2, 2번에 0.6 유한소수, 0.333 땡땡땡 무한소수, 1.75 유한소수, 1.111 땡땡땡 무한소수, 2-1번에 0.666 땡땡땡 무한소수, 점 3개 찍어줘야 되는 거야. 괄호 2번 1.8 유한소수, 괄호 3번 0.444 땡땡땡 무한소수, 0.375 유한소수, 3번에 5, 5, 25, 0.25, 2, 5, 15, 0.15, 3-1번에 2, 2, 100, 0.14, 4번에 10분의 3, 2 곱하기 5분의 3 유한, 14분의 9, 2 곱하기 7분의 9 무한, 4-1번에 5, 5, 5, X. 어떻게 했길래? 어이구야 깜짝이야. <laughs>
55X요?
5, 5, 5, X. 약분 먼저 하랬잖아. 약분 했지? 근데 분모가 2나 5만 있잖아. 그럼 유한이지.
네.
맞잖아.
왜 이게 틀린?
요거?
네.
분모를 소인수분해하면 2 곱하기 5라고 내가 안 했어?
그래요.
아, 분수로 불렀지?
네.
아, 그거 빼곤 다 맞았어? 아, 그럼 됐어. 맞았다고 이건 맞은 거야. 근데 얘는 왜 다 틀렸어? 약분 안 했잖아. 약분을 해놓고 봤을 때 분모에 2나 5만 했으니까 유한돼야지. 이건 16이 뭐라고 생각해? 이게 몇 제곱이야? 이게 4제곱이잖아.
아.
오. <laughs> 너는? 아, 나이스. 계속 풀어봐. 개념 완성하기까지 하고 그 다음 넘어갈게. 자, 이제 순환소수를 분수로 바꾸는 걸 할 거야. 알겠지? 순환소수는 무조건 분수로 바꿀 수 있어. 무조건. 오케이? 순환소수는 무조건 분수로 바꿀 수 있고요. 내가 몇 개 써볼게. 자, 0.7, 7, 7, 0.1313, 0.1777, 3.14, 아이씨, 1414, 3.2777. 요 정도만 한번 해. 아, 하나 더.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할게. 3.137137. 요 정도 한번 해볼게요. 이때 일단은 이거 다 순환소수인 걸 알겠어? 이건 7이 반복되고 있고, 이건 13이 반복되고 있고, 이거는 7이 반복되고 있고, 이거는 14가 반복되고 있고, 이건 7이 반복되고 있고, 이거는 뭐야? 137이 반복되고 있죠. 맞죠? 이때 얘를 갖다가 순환소수로 표현하는 방법이 있어요. 순환소수 표현. 얘는 0.7 위에다 점 하나 찍어줍니다. 순환하는 거에다 점 찍어주는 거야. 알겠지? 자, 얘는 뭐라고 하면 되냐? 0.1땡 3땡이라고 읽어도 돼. 아마 선생님도 그렇게 하실 거야. 나중에 2학년 내년에. 다음 얘는 뭐라고 해야 될까? 0.1은 반복 안 되지?
네.
그럼 1은 그냥 쓰고 7만 반복되니까 7 위에 점 찍어주면 돼. 간단하지? 다음 얘는 3.1땡 4땡. 어쨌든 순환하는 건 순환 마디부터야. 소수점 아래부터 하는 거야. 봐봐. 2.142 어?
2.1212 이렇게 나왔어. 1, 2가 반복되는 거야? 2, 1이 반복되는 거야? 1, 2가 반복되는 거야. 1, 2가. 알겠죠? 1, 2가 반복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는 거고, 다음 얘는 0, 3.27 땡 하면 되겠죠? 맞지? 자, 마지막으로 얘는 3.137인데 이렇게 하면 안 돼. 3.1 땡, 3땡, 7땡 아니야. 순환 6개가 순환하잖아? 그럼 맨 앞에랑 맨 뒤에만 찍어주면 돼. 이건 3개가 순환하고 있지? 그러면 첫 번째 거 위에 점 찍어주고 마지막 거 위에 점 찍어주면 된다고. 5개 순환한다고 5개 다 찍는 거 아니라고. 알았지? 이걸 순환마디 표현이라고 하고, 순환소수 표현이라고 하고요. 여기 이제 순환마디가 뭐냐? 순환마디가 뭐냐? 그러면은 얘는 마디가 저게 맞지? 의 아니지? 순환마디가 뭐냐라고 하면은 너네 뭐라고 얘기하면 되냐? 요 같은 순환마디 뭐 있어? 7이지? 7이라고 쓰면 돼요. 알았죠?
네.
얘는 순환마디 뭐라고 하면 돼? 13 하면 됩니다. 얘는 7, 얘는 14, 얘는 7, 얘는 137이라고 해주면 돼요. 알았지? 자, 이제 분수로 바꾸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 건데, 일단은 요까지만 먼저 한번 해봐. 를 분수로 바꾸는 걸 알려줄게. 여기 봐봐. 0.
0.
자, 파란색으로 보여줄게. 이거를 갖다 x라고 놔봐. x라고 놓을 거야? 그러면은 처음에는 얼마 곱하는 거냐면 순환마디가 다 나갈 수 있게 곱하는 거야. 10x. 한번 7.77 이거지. 양변에 10 곱하면 좌변은 10x, 우변은 7.7777 될 거 아니야?
네.
여기까지 이해가?
네.
자, 여기는 얼마 곱해? 1, 요걸 x라고 놓고 1, 3까지 곱해야지. 그래서 몇 x는?
100X.
100x는 얼마? 13.1313. 오, 여기 있지도 않던 13이 왜 나왔어? 여기 있는 거야. 13, 13, 13 계속 나오는 거니까. 자, 여기는 여기까지 순환마디잖아, 그지? 그러니까 x라고 놓는다면 100x 17.777. 오케이? 얘를 x라고 놓는다면 여기까지 나가야 되니까 100x 314.4, 1414 땡땡땡. 오케이? 자, 얘는 여기까지. 그러니까 이걸 x라고 놓는다면 100x는 327.777. 다음 이걸 x라고 놓는다면 여기까지 나가야지. 137까지 1000x. 1000x는 3137.137 137 땡땡땡 이렇게 나가겠지? 자, 이번엔 두 번째 줄 쓸 때는 순환마디 앞에까지. 순환마디 앞에까지 나갈 수 있게. 이건 소수점 안에 순환하지 않는 게 있어 없어? 없지? 여기까지 나가면 되는 거라고. 이미 그거잖아. 그냥 x는 하면 돼. x는. 그럼 0.77 요 자리 맞춰주면 되거든. 그래서 이래서 뺄 거야. 빼면 어떻게 돼? 여기는 9x가 되고 여기는 이게 없어지겠지? 똑같으니까 7만 남아. 그래서 x가 뭐 돼? 9분의 7이 되는 거야. 자, 여기 보자. 여기는 또 여기까지 나가는 건데 이미 저거잖아. 그러면 x는 0.1313 땡땡땡 빼면 99x는 13, 이건 없어지지. 그래서 x는 뭐? 99분의 13. 다음 얘는 순환하지 않는 게 1이 있지, 소수점 아래에서. 그럼 고개 나갈 수 있게. 그럼 몇 x? 10x. 요거 좀 달라. 보여 뭔지?
네.
10x. 10x 하니까 뭐? 1.777 이렇게 나오겠지. 그래서 빼면 몇 x?
90X.
그렇지. 90x는 17 빼기 1 되겠지? X는 90분의 17 빼기 1이라고 할 수 있는 거야. 물론 계산해서 약분까지 해줘야 된다. 답 쓸 때는 나는 그 모양을 보여주려고 이거 하는 거야.
네.
다음 여기는 순환하지 않는 거 없어? 그럼 그냥 x. X는 뭐야? 3.1414 땡땡땡이지. 빼면 99x는 314 빼기 3이 되겠지. X는 99분의 314 빼기 3이다. 자, 여기까지 질문 있나? 저건 좀 이상한 것 같은데 하는 거? 어때? 매끄럽게 따라오고 있어? 막상 해보면 또 아닐 수도 있어. <laughs> 자, 그 다음 얘는 순환하지 않는 거 요만큼 있지? 몇 x? 요거까지 나가야 되니까. 소수점 아래 하나 나가야 되니까 10x 하면은 32.777 나오겠지. 빼니까 90x는 327 빼기 32. X는 90분의 327 빼기 32가 되는 거죠. 자, 마지막 얘는 나갈 거 없지? 소수점 아래에 다 순환하니까. 그러면 뭐라고 하면 돼? X는 하면 되는 거야. 3.137137 땡땡땡 빼주면 999x는 3137 빼기 3, x는 999분의 3137 빼기 3 된 거죠. 알았니?
네.
이강희 씨. 좀 풀어왔어? 그래? 됐냐?
네.
요게 이제 그 공식을 이용하지 않고 하는 거거든. 12쪽 먼저 풀어봐. 12쪽. 그 다음은 공식을 이용하는 거 알려줄 거야. 번거롭겠지? 어? 그럼 공식을 알려줄 거야, 이제부터. 자, 소수점이 이렇게 있고 뒤에 이렇게 소수점 아래가 있잖아, 이렇게. 어?
네.
그러면은 쫙 해가지고 소수점 이렇게 있으면 요쪽이 뭐냐면 분모야, 분모. 분모. 그리고 분자는 전체를 가지고서 분자를 따지는 거고. 분자는 전체로 따지는 거고 분모는 소수점 아래만 가지고 따지는 거거든. 그럼 어떻게 따지면 되느냐? 자, 순환소수 보이지? 순환 마디 개수만큼 9를 쓰는 거야, 분모에다가. 순환 마디 개수만큼 분모에다 9를 쓰라고. 여기 순환마디 하나지?
네.
9 하나만 썼어. 여기는 순환마디 두 개지? 9 두 개 쓰는 거야. 여기 순환마디 하나지? 9 하나 쓰는 거야. 그리고 안 하는 거는 0 쓰는 거야. 안 하는 거만큼 개수를. 여기 순환하는 게 하나, 안 하는 게 하나 있지? 그럼 9, 0이 되는 거라고.
음,
순환하는 것만큼 9 개수 쓰고 순환마디 개수만큼 9를 쓰고 안 하는 것만큼 0을 쓰는 거라고. 여기 봐. 순환 몇 개 순환하고 있어? 두 개 순환하고 있지?
네.
9, 9 되는 거야. 자, 해봐. 순환하는 거 하나, 안 하는 거 하나. 그러니까 9 하나, 0 하나. 여기 순환하는 게 몇 개 있어? 세 개 있지? 9 세 개 쓰는 거라고. 그럼 하나 예를 들어 볼게. 1.2345 땡땡 이렇게 있어.
네.
그럼 얘를 분수로 바꾸고 싶어. 분모에 9 몇 개 써 일단?
도.
9 두 개 쓰는 거야. 0 몇 개? 두 개. 순환하지 않는 거 두 개 있잖아. 이렇게 하는 거라고. 알았어?
아, 네.
이렇게 하는 거야. 그 다음에 분자는 어떻게 한다고? 전체를 보고 하는 건데 일단 전체 다 쓰는 거야. 얼마야? 7이지? 거기서 안 하는 걸 빼면 돼. 없지?
네.
0.7777이니까 순환하지 않는 거 없잖아. 전체에 봤을 때. 그러면 9분의 7이 답이지. 어때?
음,
그 다음에 얘도 보자. 일단 전체 얼마? 13. 순환하지 않는 거 없지?
네.
그럼 끝이야. 맞죠? 얘도 마찬가지야. 전체 일단 다 써. 얼마? 17. 거기서 순환하지 않는 게 뭐 있어? 1 있잖아. 빼. 자, 얘 봐. 전체가 얼마야? 314지?
네.
거기서 순환하지 않는 거 뭐 있어? 요거 있잖아. 3은 빼주는 거라고.
분자는 전체로 하는 거랬잖아. 분모 소수점 아래만 하는 게 아니고. 다음 얘는 전체가 얼마? 327이야. 거기서 순환하지 않는 게 3하고 2, 즉 32가 있는 거라고. 맞아? 됐어? 다음 얘는 전체가 3, 1, 3, 7이고 안 하는 게 뭐 있어? 요거 하나 있지. 여기 다 순환하니까 3 하나 있지. 됐어? 자, 그럼 얘는 뭐라고요? 전체 뭐? 1, 2, 3, 4, 5 있지?
네.
얼마를 뺄까? 순환하지 않는 거 빼면 된다잖아.
1, 2, 3.
123 빼면 되는 거예요.
네.
이해 갑니까? 아래 거 할 수 있을까요? 해볼까요? 아래 거가 아니고 옆에 거. 3, 3, 5하고 4하고 5하고 5-1만 하면 됩니다. 해보세요.